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실적 시즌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이제 실적 발표를 하고 있는 와중에 금양도 곧 있으면 실적 발표를 할 겁니다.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가장 기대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지켜봐야 될 부분은 이 몬라광산 부분의 텅스텐 가격 상승 부분으로 인한 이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어느 정도 찍히느냐가 가장 큰 관건입니다. 물론 4,050억 원의 유상증자 납입 금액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유상증자 납입 금액은 부채를 줄이는 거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에 플러스로 유동자금에 대한 확보는 필수적입니다. 엊그저께도 기사에서 보셨겠지만 감사보고서 제출을 해가지고 그게 통과가 된다라고 해도 금양 같은 경우에는 상장 폐지 심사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게 뉴스를 썼던데, 그 이유가 뭐냐면 네가 지금 유상증자를 진행을 해서 4,050억 원의 돈을 갖다가 여기에다가 2,500억 정도를 부채를 갚는다라고 해도 이 이자랑 그리고 원금 부분을 앞으로 갚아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유동자금 확보가 되는지를 한국거래소에서는 확인을 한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확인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거래 재개를 시키거나 상장 폐지 심사에서 제외 조건을 해줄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죠. 확인이 안 되면. 그래서 금양은 지금 두 가지가 가장 다 중요합니다. 유상증자를 9월 3일 날짜로 우선 입금이 되는 걸로 돼 있는데 그 날짜가 절대로 어겨지면 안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전체적으로 필라인모터스 건이나 그리고 나노텍 에너지 건이나 그리고 사우디 건의 그리고 사우디 공급 계약건이 전체적으로 다 2026년도로 지금 가 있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적 부분이 찍히는 부분은 좀 크게 기대할 수 있는 게 몬라광산 부분에서 텅스텐 판매 부분으로 인해 가지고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찍히는지, 그리고 또 이거는 과거에는 또 불성실 지정 공시를 받았던 가장 원초적인 원인 중에 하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가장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는 이 텅스텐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면은 캐나다 광산기업 텅스텐 매장량 2.3만 톤 울진 쌍정광산 투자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텅스텐 부분에 대한 매장되어 있는 곳들을 다시 또 연다라는 말도 있고요. 14년 만에 사상 최고치 중국 통제에서 2위 생산국 베트남은 기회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도 몽골의 리튬 광산 실적 불확실 3개년 영업이익 전망 97%가 떨어졌다라고 하면서 과거에 나왔던 건데, 여기에도 보시면 텅스텐 부분에 대한, 여기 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텅스텐의 양산을 위한 설비 보강 및 최적화, 시운전을 완료한 후에 2025년 올해부터죠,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근데 불성실 지정 공시를 받은 거는 지금 올해 초부터 그리고 작년도부터 해가지고 텅스텐 부분에 대한 채굴 처리가 들어가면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나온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소통 문제로 인해서 안 찍히면서 이게 1년이 더 밀린 겁니다. 그래서 리튬은 현재 심층 시추 탐사를 진행 중이어서 예상 경과성과에서 제외하고 향후 타당성 조사가 확정되면은 예상 매출 및 영업이익에 반영할 계획이라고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텅스텐을 채굴을 해서 이거를 수출 처리를 해서 판매를 하면은 거기 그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나오면은 그 돈을 가지고 리튬 광산에 투자하는 형식으로 갑니다. 우선은 이 숫자가 찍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숫자가 찍혀야지 아, 유동자금이 확보가 됐구나. 그래서 얘들은 감사보고서에서 상장 폐지 제외 종목으로 이제는 넣어도 되겠다라는 판별을 받는 거고요. 매장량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 22조 원 정도 됩니다. 텅스텐이. 그리고 리튬 부분이 70조 원 정도 돼가지고 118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제대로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매출과 영업이익을 갖고 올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보면은 이 콩고 광산 부분에 대한 그 납입 일정 변경에 따른 정정해가지고 2025년도 7월 11일에서 2025년도 12월 31일 날짜로 밀렸잖아요. 그래서 투자 금액 제3단계 부분에서 이 부분이 이제 입금이 안 돼가지고 그 일자가 밀렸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계약 취소가 안 난 건 다행이긴 하지만 금양 측에서도 솔직히 좀 광산 부분이나 이런 걸 좀 너무 크게 벌렸다라는 생각도 좀 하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정도의 자본금이 안 되는 상태에서 공장 건설과 광물 확보 부분이랑을 동시에 다 진행을 하려고 했던 게 이 전기차 캐즘 현상이 일어날 거를 예상을 못했나라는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광산 부분에 대한 거는 이렇게 두 개로 해가지고 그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채굴 처리만 들어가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좀 크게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 요번에 실적 부분은 우선적으로 몰라 광산 부분에 대한 텅스텐 부분이 뭐 완전히 금양의 실적을 뭐 흑자 전환 처리 시켜주는 거는 힘들긴 하겠지만 그거에 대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어느 정도까지 찍혔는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은 유상증자 결정 처리 부분에 대한 게 9월 3일 날짜로 밀렸습니다. 납입일자 변경 처리가 9월 3일 날짜인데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이래요. 솔직히 이거는 금양 측에서 좀 요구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금양은 어쨌든 주주총회를 열어가지고 이 사우디가 원하는 조건을 다 했습니다. 이사회 2명 그 등록 처리해달라고 해서 이태식이랑 사우디분 1명을 이사회로 등록 처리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보통주를 갖다가 우선주 전환 처리를 해달라. 우리는 이 우선주를 받아가지고 만약에 니네들 회사가 나중에 파산이 되거나 개인회생 처리가 들어간다라고 해도 우리는 자산가치를 배정을 받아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바꿔서 줬습니다. 근데 돈을 안 넣어요. 그러니까 납입일이 변경된 게 금액 자체가 이제 4,050억이나 되기 때문에 금융사에서 이게 차질이 생겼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체에 차질이 생겨가지고 돈이 안 들어왔는데 지금은 돈 넣을 수 있지 않나요? 어차피 이제 이거 한 달 걸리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9월 3일 전에 돈을 좀 넣어달라. 어차피 우리가 요구 조건은 다 맞췄고 굳이 9월 3일 날짜 딱 맞춰가지고 넣을 필요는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 유상증자 납입일이 어겨져가지고 미뤘던 기업들을 대다수 보면은 제3자 유상증자 처리를 해가지고 납입일 전에 그냥 넣어버리는 회사들도 많이 있었어요. 어차피 본인들이 인수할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조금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어쨌든 간에 기장공장에 대한 완공 공시 일정이 지금 보면은 11월 30일 날짜입니다. 근데 이게 좀 빡빡해요. 솔직히 제가 그 몬라광산 부분에 대한 텅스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 게 지금 전체적으로 일정 자체가 2026년도, 그쵸? 나노텍 에너지 뭐 4월부터인가요? 그리고 사우디 거는 2025년도 하반기인데 어차피 실적 부분에 대한 반영은 그럼 2026년도 아무리 빨라봤자 1분기부터 반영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남아있는 게 이제 필라이모터스 건 하나 남아있는데 그것도 2026년도부터 30년도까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외에 공급계약건이 나오는 게 현대기아차 부분이랑 리비안 건데 이것 같은 경우에도 시작해봤자 2026년도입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유동자금 확보를 될 수 있는 공급계약건에 의해서 생산 판매가 들어가는 것들은 전체적으로 다 2026년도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거래소 측에서 이 심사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수주잔고량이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거하고 동일하게 취급을 해줍니다. 이제 수주잔고량이 쌓여 있다라는 거는 수주권을 받았잖아요. 근데 그게 수주잔고량이 계산 처리를 영업이익 부분을 해봤을 때 지금 남겨져 있는 부채 비율 대비해서 워낙에 수주잔고량이 크다. 수주잔고량이 쌓여 있다라는 건 결국엔 계약 취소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확정 금액으로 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반영을 시킵니다. 그래서 11월 30일 날짜에 정상적으로 이제 이게 완공이 된다라고 하면은 대체적으로 완공 한 2개월 전정부터는 수주권이 쌓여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는 이미 계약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거가 계약권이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현대기아차 부분이랑 리비안 거는 수주권이 들어올 가능성이 꽤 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수주잔고량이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9월 3일 날짜에 돈 들어오면은 9월 말일 날짜까지 갚는다라고 했을 때 감사보고서 제출을 바로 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 검토 처리할 때 이 수주잔고량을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상장 폐지 심사 조건에서 재해 처리가 될 가능성도 꽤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사실 9월 말일까지 해가지고 이 부채 비율을 다 갚고 이제 9월 말일 정도 전에 시공사 발표 처리를 하겠죠. 동부건설을 대신할 수 있는. 근데 시공사 발표 처리하고 나서 이걸 10월 달에서부터 11월 말까지 해가지고 완공이 돼야 되는데 지금 빠듯합니다. 솔직히 일정이. 그래서 유상증자 금액이 만약에 지금 한 10일 정도 뒤에 한 8월 중순 정도만 들어온다라고 해도 8월 말까지 해가지고 돈 갚고 9월 달, 10월 달, 11월 달이 있기 때문에 금양 측에서도 한 2개월 정도에서 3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요. 그러면 이 공시일정 변경 없기 때문에 불성실 지정공시 당할 가능성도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만약에 이 날짜 바뀌면은 불성실 지정공시 당해서 벌점 또한 7점 먹으면 20점 넘어가가지고 또 상장 폐지 심사 조건에 들어가고, 그리고 수주권에 대한 것도 일정이 밀려서 나중에 유동자금 확보에도 문제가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봐서는 저 9월 3일 일자 전에 좀 들어왔으면 좋겠고, 거기에서 이제 가장 좋은 부분은 요번에 텅스텐 부분이 좀 채굴 처리가 돼가지고 매출하고 영업이익 부분이 실적에 좀 찍혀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됐었을 시에 금양이 거래재개가 돼도 떨어질 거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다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편안하게 거래 재개를 기다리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다가 이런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하고 이런 실시간 대응, 또 이런 타점 부분, 그리고 거래 재개가 됐을 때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타점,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좀 남들보다도 정확하게 좀 가져가고 싶고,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그리고 이걸 실시간으로 내용을 여러분들도 어차피 이제 거래 정지가 돼 있어도 기업의 진행 상태를 꾸준하게 잘 추적해 가지고 거래 재개를 시키는 것과 기업의 상태를 보지 않고 나서 거래 재개를 시키는 거는 이 변동성이 초반에 많이 나왔을 때 대응 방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좀 알고 싶다 하시면은요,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종목명, 이 하나오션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이거 지금 25일 날짜로 정상회담 날짜가 잡혔어요. 그래서 25일 전후로 해가지고 분명히 이거 거래량도 증폭이 되고 급등 현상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한화오션도 다시 보셔야 되고요. 매수가는 73,900원 구간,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이거를 2025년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제가 6일에서 10일 동안 보유를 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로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 예상 수익률, 날짜, 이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으셔가지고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좀 대응 처리를 하시기 바라고, 자, 어쨌든 지금 금양의 가장 키포인트는 이 부채 비율이야 어차피 유상증자 통해서 해결한다라고 해도 유동자금 확보를 어떻게 갈 거냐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나노텍 에너지권도 이게 지금 820억 정도의 공급계약권이 나온다라고 하지만 지금 보면은 이게 지금 매출액 대비해서는 53.39%인데 영업이익률은 솔직히 이거 해도 한 3, 4%, 4, 5%밖에 나오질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많은 수주권들이 모여야지 지금 금양의 이 부채 마이너스 적자폭이 나오는 마이너스 560억까지 찍혔잖아요, 2024년도에. 이 부분을 메꿀 수 있느냐, 이거를 흑자로 전환시킬 수 있냐가 중요한 겁니다. 어쨌든 간에 영업이익이 남아야지 뭐 부채 비율을 갚거나 이러지 않겠습니까? 적자폭이 계속 유지되면은 어차피 또 거래 재개 시켜도 거래정지 또 되면서 부채 비율 때문에 또 상장 폐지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게 확보가 가능하냐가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좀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금양은 딱 오늘 이 정도까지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